잠깐! 하수구 대마왕 채널에 드디어 멤버십이 생겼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대마왕 채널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 가입하시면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수구 대마왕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경산시 암양면입니다. 내일은 즐거운 설명절인데 다들 바쁘게 고향 앞으로들 하고 계시는데 저는 아직도 열심히 하수구를 뚫러 다니고 있습니다. 하, 저 뚫기가 어려운 현장일 것 같긴 한데 두 군데 업체에서 와서 포기를 하고 갔답니다. 음, 여긴가 본데요. 여기네요. 사장님! 집이 좀 커서 하수구 때문에 왔는데요. 아, 네. 아... 하수구 대마왕. 예. 문제 되는 데가 어디에? 아니, 아니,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커플 잠옷? <laughs> 여긴 괜찮아요? 이쪽은?
아, 이쪽은 괜찮아요.
어, 그래요?
잠시만요.
어, 예, 예.
지금 물이 역류하는 게 이쪽에서 올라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 여기서 물을 안 쓰면 안 올라오잖아요.
네네.
변기 물 내려도 올라와요?
네, 변기 물 내려도 올라오고, 이제 이게 다 한 개로 연결돼 있는 것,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아, 네네네네. 하하, 변기를 내려도 영향을 받는다. 바닥도 안 내려간다. 저, 예.
이쪽에 수도가 하나 더 있긴 있거든요. 새는 게.
수도요?
수도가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
하수구?
네.
예.
하수구 아닌 하수구인데,
예.
이게 이쪽에 변, 아, 변이 있네. 이쪽에 변기가 한 개 있긴 한데, 저희가 원래 잘 안 쓰는데, 지금 저기 막히면서 한 요 며칠 썼단 말이에요.
네. 예. 예. 예.
이게 일로 나가고, 이게, 물 한번 내려볼까요?
예, 한번 내려봐 주실래요? 아, 변기가 여기 있구나.
네, 조금만 쓰진 않는데, 원래 좀 막혀가지고.
네. 그러면 일단 저 어차피 지금 여기 좀 넓어가지고 고압으로 청소를 해야 될 것 같고, 물 좀 받으면서 제가 좀 배관을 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이쪽 저쪽. 그래서 추운데 잠깐 들어가 계세요. 예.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나오네요. 여기 자가예요?
네네.
혹시 정화조, 정화조가 없는 것 같네요, 보니까.
네, 정화조는 없어요.
맞죠? 합류되는 지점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변기하고 지금 저 하수구 배관하고 같이 다 묶여가지고 나가는 구조 같거든요.
네네네. 좀 그런 좀
예. 근데 앞에 오셨던 분들이 뭘, 뭘 했는데요, 도대체?
와서 그냥 저거 보고, 예, 여기 보고, 저기 안에 보고, 막 넓으니까 늦게 왔거든요, 전부.
여기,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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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녁 한 열 시, 열한 시. 장비도 안 챙겨왔고, 하면서, 네?
넓으니까. 넓으니까.
장비도 안 챙겨왔고 하면서 아, 하다만, 그냥 본인들이 좀 힘겹고 좀 힘들을 것 같으니까 좀 표를 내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아, 그러면은 다른 업체 부르겠다 하고.
참, 희한하네. 그게 일도 아예 그냥 뭐 해볼 생각도 안 하고 갔다는 얘기예요?
그냥 일반 장비를 들고 왔었어요.
예.
처음에 이제 스크류 비슷하게 이제 넣어갖고 하가 하는데, 이게 일단 어느 정도 들어가다가 이 깊이가 어느 정도 많이 들어가니까 스톱을 해버리더라고요.
예. 예. 음, 일단 제가 여기서 물 받는 동안에 저쪽에서 카메라 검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제 사전에 포기란 없습니다. 일단 위험하니까. 그렇고, 제가 못 뚫면 아무도 못 뚫는다고 생각하고 전 제 사전에 포기란 없습니다. 오토바이가 멋진데요.
아, 오토바이가 몇 대 있어요.
몇 대 있어요? 저
예, 한 네 대, 네 대 정도.
왜요? 왜 이렇게 많은데 오토바이가?
그냥 오토바이 좀 좋아해가지고.
오, 이, 이건 저거 아니에요? 보이, 보이죠?
<laughs> 네, 이거는 타고 노는 게 아니고 그냥 재미로 어릴 때 생각해서 그냥 만들어 놓고 그냥 박아놓고 그냥.
예. 예. 아, 이, 비싼데.
좀 옛날에 비하면은 싸.
이거 몇 씨씨인데요?
이거 삼백 씨씨요.
오.
좀 밖에 서 있는 게 좀 스쿠터 치고는 좀 큰 빅 스쿠터고요.
예.
이거는 좀 삼백.
제가 예전에 이걸 탔었는데, 와, 백이십오 씨씨도 잘 나갔는데 삼백 씨씨면 엄, 엄청 잘 나가겠네요.
신기하네. 맞죠?
멋지네. 신기하다.
안 탔는데 저거.
잘 안 타겠네요, 그럼 저거는.
아, 탈 일이 없어.
어저께 그 말씀하신 업체 중에서 뭐 한 군데 업체는 그 나름대로 자기네들 나름대로 잘 뚫는다고 하고, 그 법인, 법인 업체인데.
어. 아, 저 와가지고 출장비도 주고 보냈어요. 진짜로.
아, 진짜요?
그냥, 그냥 와가지고, 늦게 와가지고.
음.
견적도 너무 터무니없이 부르고.
그렇죠. 걔네들은 그냥 왔다 하면 그냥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아니, 너무 터무니없이 불러가지고. 아니, 제가 솔직히 뭐 카메라도 놓고 뭐 이제 뭐 자기가 진짜 견적 낼 것 같으면 뭐 확인을 하고 그래가지고 견적을 내면은 내가 수긍이라도 하겠는데, 뭐 그것도 아니고 뭐 와가지고 한번 쑥 보고 뭐 넓다는 이유로 견적을 세게 불러버리니까 어 별로 뭐 그렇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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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해요. 그, 그런 걸로.
어,
제가 뭐 싸게 잘 뭐 한다 그런 뜻이 아니고, 제가 뭐 울면서 전화 온 사람들이 몇 명 있었어요.
음. 음.
<laughs> 그 업체 때문에. 스타렉스 타고 왔던가요, 혹시? 차?
네, 스타렉스였어요.
스타렉스 맞아요?
네.
차근차근 파악하면 돼요. 카메라가 들어가면 넣어가지고 어, 내 카메라가 지금 어느 정도 위치까지 들어갔다, 이걸 이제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배관에 문제가 있으면 배관 공사를 하셔야 될 거고, 그냥 막 단순히 막혀가지고 문제 되는 것 같으면 뚫어가지고 일단 또 사용을 해보시면 될 거고.
네.
음, 멀리서 막혔어요. 물이 아까 한참 내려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멀리서 문제가 있는 거고요. 지금 이제 점점점 탁해지고 슬러지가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네.
예, 어두워지잖아요.
네.
지금 이런 부분에 지금 문제가 있는 부분이에요.
어,
여기가. 그러면 지금 여기서 시작해서 한 십칠 미터 정도 되니까 마당 한 중간 정도는 갔다고 봐야 되죠. 좀, 조금 아무리 좀 뺑뺑뺑 돌아갔어도 배관이.
음.
일단 어디로 가는지 모르니까 대략 이 지금 이 카메라가 어디까지 들어가 있는지 위치만 좀 확인해보고 작업은 일단 여기서 한번 이제 시도를 한번 해봐야 될 거고요.
네. 아, 네. 아니, 이- 이상하게 이쪽 라인에는 제가 오수 이 밑에 하수구라 해야 되나?
네. 네.
그게 없는데
이제 혹시라도 이, 이, 여기서 나오잖아요. 여기서 나오면 대충 뭐 이 언저리로 이렇게 지나갈 텐데.
이 반대편에는 또 오수 하수관이 있어요.
예, 어디, 어디?
하수가 이 바로 앞에 여기 어디로?
집 밖에.
네.
집 밖에는 크게 지금 상태에서는 뭐 중요하지 않는 게, 여기에 지금 있고 이, 이 집 안에 있는 것들이 어디 지금 이 집 안에서 연결이 돼 있지.
근데 그게 어디로 빠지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어가지고 전에 사실은
여기도, 여기도 뭔가 조금 찝찝한 부분이 있고, 자갈 이렇게 깔아놨는데 혹시라도 오수 맨홀이 뭔가 숨어있는 맨홀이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여기 주인이시지만 또 모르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저희도 그래갖고 그 전에 사시는 분 연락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냥 다 빼놨다 그냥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음. 자, 어디로 오는지 위치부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좀 의심스럽단 말이지. 이걸로 덮여 있었는가요? 이쪽으로 살짝씩 살짝씩 차오른 흔적이 있네요. 배관이 저, 저기서 카메라를 넣으면 이쪽에 밑에 바닥으로 지나가는데 저기 지금 뒤에 똥하고 이런 게 살짝씩 차오른 흔적이 보이죠?
아, 네네.
예, 이쪽에.
아,
이 위쪽으로 얄팍하게 깔려서 일단 지나가거든요. 네, 여기 일단 저기서 넣어가지고 소리도 좀 들어보고 일단 봐야 될 것 같네요. 일단은 그쪽에 살짝 덮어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갑자기 어디로 튀어나올지 모르거든요. 고압을 쏘면.
아, 네.
예?
엄청 길어요. 생각으로.
예, 지금 저, 저쪽 지금 옆에 다른 집들하고 상관이 영 없진 않을 거예요. 저기 영향을 안 받으면 다른 집들 배관하고 합류되기 전에 문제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배관상에 문제가 생겼으면 그냥 또 추가적으로 또 공사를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도 있고, 지금 여기가 이렇게 어둡다는 거는 뭔가 지금 안 좋고 막혔다는 이야기거든요.
그 한번 기계 두고 와가 쑤셔 본 사람도 한 십오 미터 정도
예. 예.
하다가 그래서 막 막혔다.
그냥 대책 없이 자꾸 뭘 쑤셔 넣어가지고 될 게 아니고, 보통은 뭐 일반적인 아파트나 이런 데 같으면 카메라 보기 전에 당연히 소통시켜 놓고 카메라 봐가지고 이제 잘 뚫렸나 안 뚫렸나 확인하는 용도로 이 카메라를 사용하기도 하고.
아니, 내시경 자체를 그냥 안 넣었어요. 그냥 갖고 와서 그냥 이 기계를 그냥 바로.
나 내시경이 없는 업체가 아니거든요. 거기가 카메라 다 가지고 있어요. 장비를 뭐 어떻게 활용을 뭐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것 같네요. 뭐 그, 그쪽에서 못 들어가지고 제가 뚫은 데가 여러 군데 있어가지고.
배관이 좁대요.
예, 조금 예, 꺾여 있고 좀 좁고 그런, 그러긴 해요.
꺾인, 많이 꺾였다.
여기가 변기 합류되는 데 같은데. 맞죠?
아, 네.
변기 합류되는 데.
변기물이 일로
예.
물 좀 쓰고 변기물 좀 쓸어 내리니까.
네.
아, 올라오고 그러네.
물이
차오르네. 차올라.
아, 그러면 이게 이만큼 물을 부었는데 이제 올라온다는 거 보면 꽤 멀리에서 막혀가지고 차면서 이제 올라오는 거죠.
그렇죠. 아까 전에 그, 그 구간에서 막혀있고 좀 문제가 있는 구간이거든요. 거기가 슬러지가 많이 지금 차 있어가지고 시커멓게 보이는 거니까. 쑥 빠지나? 어떻게 빠져봐. 오케이. 물 빠지는 거 보이죠?
아, 네. 또 나가네요.
이제, 이제 따라가 봐야지. 아까 뭐 물이 지금 차 있고 이게 다 뚫렸는데도 물이 차는 구조인지 뭔가 지금 앞에 문제가 있어서 지금 그런 건지 그게 또 중요해요. 아까 막혔던 자리가 이 정도거든요.
네.
이 슬러지 있잖아요. 가다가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왜냐면 저기 외부에 인도에 있는 집수정 있잖아요. 거기가 이만큼 깊거든요, 엄청. 근데 아까 여기 제가 안에서 위치를 아까 찍을 때 보니까 배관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밑에 있더라고요. 여기가 딱 부딪히는 면인데 부속인데 잡 부속이 아니고 타일 깨진 것 같은 그런 쪼가리 같네요. 이거 보여? 이거 요거 요거 있죠.
네. 뭐지 이게? 타일, 지금 타일 옆인데?
음, 타일 쪼가리 같네요. 배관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주변에 지금 찌꺼기가 다 지금 끼어 있는데, 이제.
찌꺼기는 다 털렸고 이제 물이 고여 있으니까 이 바닥, 바닥면에 조금 무거운 입자들 있죠.
어, 네네.
무거운 입자들이 가라앉아 있는 거고, 가벼운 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되게 미세한 입자들이거든요.
네네.
카메라 화면상에 이제 그냥 그렇게 보일 뿐인데, 여기 지금 배관 모습이 딱 드러나는데, 물은 일단 잘 흘러가고요.
네네.
바깥에서 카메라 검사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하.
자, 원인을 찾은 것 같습니다. 봅시다. 사장님, 변기물 한번 내려주세요. 변기. 예. 오케이. 죄송한데 요거 요거 그냥 이렇게 밟고 계세요.
네. 네.
이거.
아, 밟고, 밟고 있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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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만 있으면 돼요. 예, 됐어요. 와보세요. 제가 설명드릴게요. 지금 이 배관이 저기서 나온 게 이 마당 가로질러 가지고,
네. 네.
보이죠?
네.
이 마당 가로질러 가지고 지금 이 이리로 해가지고요.
네.
희한하게 지금 이 집 밑으로 들어가서 배관 자체가 저기서 오는 배관이 이 집 밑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지금 이리로 나와가지고 최종적으로 일로 흘러가게 돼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일로 흘러가요.
그러니까 아까 이 똥이 있었는 게 저기서 온 게 지금 이리로 흘러 들어가서 최종적으로는 밑으로 여기서 떨어져 가지고 저 앞에 절로 나가게 돼 있어요.
네.
근데 지금 휴지하고 이런 게 나오잖아요. 여기서 이제 좀 넣어가지고 좀 끄집어내야 될 것 같아. 애초에 문제가 있었던 구간이 카메라가 쭉 들어갔잖아요. 다 맑았거든요. 저기 밑에 지금 벽체 있는데 그 언저리 가가지고 그 시커멓게 슬러지 같은 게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요 가까운 데서는 안 막혀요. 저 멀리 가가지고 막히니까 나중에 막히면 저기서 간단하게 뚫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저쪽에서.
예. 명절 새로 안 가세요?
아, 저는 어머니가 전부 백령도 섬에 계셔가지고.
어디요?
백령도요, 섬이요.
백령도.
네, 인천 서해 오더라고.
아, 저희 엄마도 저 인천에 있는데 섬에 계시는 거.
아,
저희 엄마도 저 강화도에 있어요.
아, 아, 강화도요?
교동도. 교동.
어,
교동도. 교동 알죠?
네네네.
거기 있어요. 나오세요. 그쪽으로 튈 수도 있어. 여기도 위험해. 우!
오, 수당이 안 맞다.
자갈 소리가 많이 들리네. 문제가 있어. 비닐하고 막 이런 게 나오네.
비닐이요?
비닐도 나오고, 비닐도 나오고, 뭐지? 돌이가 비닐이 아니고 돌인가 보네.
하, 전에 전에 배관하면서 들어갔던 배관 모양 그대로 굳은 시멘트.
네. 왜냐면 저희가 이거 한국에 설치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오래된 거예요. 오래된 거예요. 근데 이거 얼마 안 된 게 아니고 오래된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어. 에헤, 배관 깨졌나 본데? 걸렸어요. 깨졌나 봐요. 걸렸어요. 호수가. 왜 이렇게 됐지? 배관을 연결을 지금 정상적인 방법으로 연결한 게 아니고 큰, 큰 배관에다가 이제 구멍을 뚫어서 작은 배관을 이렇게 꼽아 놨는 것 같아. 느낌에. 걸렸어 지금 호수. 씨. 오케이.
끝나요?
네, 빠졌어. 뭔가 지금 배관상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네요. 사장님, 사장님, 잠깐만 와보세요. 여기 이거는 그냥 그 배관 공사를 나중에 좀 하셔야 되고요. 여기 보면 여기가 배관이 앞에만 있고 뒤에 잘렸죠?
아, 네. 네.
안 보이죠?
네.
바닥이에요. 지금 저기 보이는 데가 바닥이고 배관이 지금 빠, 빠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네. 아, 네.
지금 얘가 지금 이 지금 노출돼 있는 이거 있죠?
네.
이게 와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어떻게 슬쩍 그냥 걸쳐 놓은 것 같아요.
아,
근데 빠졌다고 보기는 조금 애매하고 무슨 느낌인지 잘 모르겠어요.
네.
여기 각, 각,
아, 네. 그냥 그 만들어만 놓고 그냥 흘러 내려가게끔 그냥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놨.
예, 여기는 근데 각도가 안 맞아요. 각도가 이렇게 배관을 연결할 수 있는 부속이 없거든요. 여기서 옆에서 이렇게 가고 배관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정상적인 연결 방법으로는 연결할 수가 없는 각도기도 하고, 안에 그냥 여기 보면 바로 그냥 눈으로도 보이잖아요.
네.
여기에 여기가 딱 끝났잖아요.
네.
배관이 여기서 지금 밑으로 막 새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네.
우리 땅 밑으로.
땅 밑으로 그냥 흘러내려간다.
예.
이거를 공사하려고 하면
비용 많이 들겠죠?
밑에 이거 여기 한 이만큼 다 파야 될 거고, 이, 이 상태에서 요, 이 지금 이 벽체 밑에 있잖아요.
네네.
여기를 좀 따게 가지고 이 안으로 좀 파야 될 것 같아요.
까서
어떻게 가는지 이제 파가지고 직접 보고 뭐 연결을 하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자꾸 하면
떨어뜨리고 하다 보면 또 쌓일 거고.
그렇죠. 그러다 보면 안 내려갈 수도 있고 자꾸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게 집안이 침하가 될 수가 있어요. 배관이 지금 연결이 정상적으로 안 돼 있으니까. 저 딱 마지막에 저 끝 한번 만나는 데가 지금 문제인데 보니까 다른데 다른데 아무리 길더라도 오는데 전혀 지금 문제가 없고, 대신에 이제 앞에가 좀 문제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구배가 약간 안 맞아가지고 물이 고이는 현상은 있는데 직접적으로 거기가 막힌 자리는 아니거든요. 쓰는데 크게 지장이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거기는. 제 유튜브는 언제부터, 언제적부터 보셨어요?
한 언저리 한 일 년 좀 된 것 같아요.
아, 일 년 됐는데 왜 그, 그런 업체를 불러가지고.
아니요, 솔직히 저는 그냥 간단하게 뚫릴 줄 알고 그냥 주변에 <laughs> 그냥 간단한데 보다가 해갖고 아 이거 뭐 동네에서 불러도 되겠지 불렀는데 아 이게 안 되더라고요.
아, 저 간단한데 많이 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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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 번이 그, 예요?
아니요, 일 번이 이제 동네 어르신 되는 분 이제 불렀었고, 두 번째는 했는데 그거는 제가 부른 게 아니고 와이프가 이제 세탁기 돌리고 급하니까 그냥 불렀나 봐요.
동네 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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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불러갖고 했는데 와서 제가 극하고
그 견적 얼마 얘기하는데?
견적 백오십 했는 걸로 기억나요.
저는, 저는 가가지고 백오십 가들 저, 저거에서는 싸게 보는 건데, 그 정도 견적이면.
네, 백오십 다 현금으로 달라 했어요.
가들은
그냥 현금으로 주고
아, 가, 갔다 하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견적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현금 달라고 그냥 백오십으로 달라 했어요. 원래 처음에 이백 불러 하다가 백오십 불렀어요.
아,
그냥 깎아서 백오십이라고 했어요.
아, 아, 저, 저도 이런 일을 하니까 현장에서 뭐 직접 부딪힌 적도 있고, 시내에서.
현금으로 그냥.
그래가지고 막 고객이 전에 이제 왔던 업체에서는 뭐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하고 얘기를 하니까 거기보다 내가 훨씬 더 좋은 장비 쓰고 뭐 비싼 장비 쓰고 하면서 막 그 지랄 하길래 그래가 오늘 좋다 하면서 기다릴게 하면서 그래가 <laughs> 시내에서 기다리다가 하도 안 와가지고 제가 간 적도 있고.
어 근데 막상 그래 좋다 그런 말은 그런데 와서 실질적으로 꺼내서 자기가 하고 이런 적은 하지를 않았거든요.
예. 예.
저녁에 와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 그때 거기서 혼자 왔어요.
예. 두 명 왔어요? 혼자요?
혼자 왔는데 뚫었어도 됐어요.
예. 예.
뚫어도 되는데 이게 맞잖아요.
예.
와가지고 확인도 뭐 안 해보고 다짜고짜 넓다.
예.
어, 여기 뭐 그것도 없다.
예.
오수 그런 것도 모르겠고 없네요. 이렇게 단정 짓고 다짜고짜 그냥 금액을 얘기하니까 거기서 제가 그냥 아 그냥 하기 싫은 거예요.
예. 힘, 힘든 거는 맞긴 맞거든요.
네.
주택은 일반 저기에 비해서 힘든 건 맞긴 맞는데 현장 상황도 잘 모르는데.
네. 그 와서 대충 그냥 넓다.
예.
길이 한 삼십 미터 정도 된다.
네.
그냥 단정 짓고 거기서 그냥 금액을 불러버리니까 아 됐다. 다른 업체 부르겠다.
음, 음,
거기서 그래서 그냥 제가 출장비 얼마 드리면 되나 오만 원 달래요.
네.
오만 원 주고 그냥 가라 했죠.
네.
그냥 가고 나서 아 안 되겠다.
네.
이게 보는 게 있으니까 일로 연락을 해서 한번 해보자.
네. 네.
그래가지고 왜 말도 안 하고 그래 했냐, 급하니까 애도 씻고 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급하게 불렀다고 해가지고 그래 됐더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연락드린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잘, 잘 쓰십시오. 문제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네, 명절 잘 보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가볼게요.
네.
예. 하수구 대마왕이 못 뚫는 현장은 보셨나요? 거의 없죠. 못 뚫어본 기억이 없습니다. 엔간하면 다 뚫습니다. 어, 뭐 조리퐁 맛이 나지? 에휴, 참 애매합니다. 이런 현장은. 남의 업체에서 견적을 백오십을 넣던 이백을 넣던 뭐 제가 비싸다고 할 그 자격도 없고, 저도 현장 따라 다르지만 백오십만 원 받고 이백만 원 받는 현장이 있는데, 그걸 제가 남의 현장에 대해서 싸다 비싸다 그걸 할 수 없거든요. 반대로 남들이 쟤는 고압 세척을 얼마 받기 때문에 저 너무 싸다 혹은 비싸다 그러면 저 역시도 기분이 안 좋을 거니까 일단 결론은 그겁니다. 저는 뚫었고 그쪽은 못 뚫었고 가격은 내가 조금 더 싸고, 하수구 대마왕은 자신이 없습니다. 못 뚫을 자신이 없습니다. 불러만 주십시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